손주와 가까워지는 대화법. 손주랑 말이 잘 안 통해서 고민이세요? 같이 있어도 핸드폰만 보고 대화가 뚝뚝 끊긴다면 이 3가지만 기억하세요. 손주가 먼저 다가오게 됩니다. 가르치려 하지 말고 물어보세요. 옛날에는 안 그랬어. 너 그러면 안 돼. 대신 이렇게. 요즘 친구들은 뭐 좋아해? 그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야? 손주는 나를 이해해 주려는구나라고 느낍니다. 요즘 말투를 따라 해보세요. 오, 인정. 이거 완전 꿀팁이네. 이렇게 한마디만 써도 손주가 놀랍니다. 우리 할머니가 이걸 안다고? 손주는 자연스럽게 더 말하고 싶어질 거예요. 어색해도 괜찮아요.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잔소리 대신 공감을 먼저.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힘이 없어? 맨날 핸드폰만 보네. 대신 이렇게. 학교 다니느라 힘들지? 요즘 고민되는 거 있어. 이렇게 먼저 공감해주면 손주도 마음을 열고 이야기하게 됩니다. 손주와 친해지는 비결은 이해와 공감입니다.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